회의실 여기 한번 가봐도 돼요?
예, 국회 본회의장.
응.
아, 여기는 사실은 국회의원들, 그리고 국무위원들, 그러니까 각급 장관들, 그리고 국회의장이 허용한 자만 이 여기 본회의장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응. 응. 아, 그럼 저희 못 봐요?
<laughs> 그래서 저 문, 아, 문희상 의장님한테 갔다 올까요?
문희상 의원님 계속 가야 돼.
어, 그, 잘 몰라가지고.
<laughs> 예, 그래서 이 문은 지금은 열리지가 않습니다. 회기 중에만 문을 열 수가 있고, 그래서 어, 사실 국회를 보고 싶은 분들에게 방청석이라는 것이 있어요.
아, 어, 못 봐요? 네.
거기에는 허용을 해요.
아, 아, 그래요?
방청을. 거기로 한번 가서 어, 안에 내부를 구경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가요, 가요, 가요.
예.
네.
법을 만드는 곳으로. <laughs> 방맹이를 두들기는 곳으로 갑시다.
와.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네. 우리 국회의원들이 어떻게 모여서 일을 하는지 보실 수가 있는 방청석이에요. 자, 들어오세요. 짜자잔, 이곳입니다.
와.
여기에 이제 의원들 배치도가 있고, 자, 뉴스에서 보시던, 네.
여긴 방청객. 우와, 신기하다.
<laughs>
여기가 방청객들.
네, 여기가 방청하시는 곳.
우와.
그다음에 이 기자분들이 이곳에서 취재하고,
아. 그래서 기자분들이 여기서 의원분들 야한 사진 보는 것도 다 찍어, 찍었잖아요.
예. 카메라 쫙쫙 당깁니다. 그래서
네.
아.
진짜 딴짓하면 안 돼요, 여기서.
졸고 그러면 다
네, 다 보이잖아요.
다 잡혀요, 다.
잡히겠구나.
예.
저 천장에 등도 되게 많네요.
예, 저 등이 다 켜지면은 삼백육십오 개의 등이에요.
이건 또 무슨 의미가 있나요?
예, 삼백육십오 일 내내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라는 그런 뜻으로.
뭔가 국회는 의미가 되게 많군요.
<laughs> 이 국회의원들 자리는 어떻게 배정을 해요?
집권 정당이 가운데에 앉습니다.
네.
야당들이 사이드로 가요.
사이드로.
예, 보통, 어, 초선 의원들부터 앞자리에 앉기 시작해요, 많이.
아, 초선이 앞으로 앉아요?
예. 어, 그런데 그 얘기를 예전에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하도 국회에서 몸싸움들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빨리 초선 의원들이 나와서 <laughs> 막아라.
이렇게 의상 같은 것도 좀 정해져 있었던 것 같은 게 옛날에 유시민 의원이나 강기갑 의원이
백바지 사건. <laughs>
그건 뭐예요?
뭐 한복이나 캐주얼 옷을 입고
무슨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유시민 의원이
와서 막
응.
그때 이천삼 년도에 보궐선거로 당선이 됐어요.
네.
개혁당 맞죠?
예.
이 의원 선서를 해야 되는데 그날 하얀 바지에 면티셔츠에 자, 곤색 자켓을 입고 나온 거예요.
네, 첫날.
난리가 났어요.
예, 그래서 결국은 그 당시에 의원들이 막 퇴장하고,
다음날 했어요. 그냥 선서.
그 여기 혹시 국회의원분들 들어오실 때 이 조심해야 될, 그 갖고들 못 들어오는 거 있어요?
네. 국회의원 휴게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외투도 벗고 가방도 거기다 걸어두고, 그다음에 목마르거나 이럴 때는 바깥에 나가서 물을 마시게끔.
여기 물도 못 갖고 들어와요?
예, 예. 예전에는 국회 선진화법 없을 때는 뭐 물병이 날아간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회의를 방해할 수 있는 물품들은 가지고 올 수 없도록 되어 있어요.
아, 혹시 물 마시는 게 문제가 아니라 던지는 것 때문에?
던진, 예, 그것 때문에 그런가요?
아, 아, 그렇구나.
예.
대한민국은 어떤 경우가 있어도 꼭 전진해야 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이천십일 년인가 그때 최루탄 예,
네, 최루탄
최루탄 투척 사건.
투척 사건.
터졌지.
그때 김선동 의원님인가요?
어, 한미 에프티에이 반대.
예. 반대. 예.
네.
야, 그, 여, 여기 진짜 대한민국의 별별 일이 다 여기 있었었군요.
네. 네.
어. 모니터로는 뭐가 나오는 거예요?
모니터에는 의사록, 그러니까 회의록들이 주로 저기에 이제 쭉 나와요. 그래서 각 안건에 대한 안건 설명 이런 것들이 저기에 모니터에 뜨고, 어, 의원님들 전체가 어떤 표결을 했는지가 쫙 뜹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많이 보셨겠지만, 어, 찬성표는 초록색으로 쭈쭈쭉 표시가 되고 반대 표시는 빨간색으로, 기권은 노란색으로 쭉 표시가 돼서
네네.
음.
대부분의 표결은 다 기명투표예요. 어떤 의원이 이 정책에 대해서 찬성했는지 반대했는지 국민들이 알 수 있도록.
아. 음.
그렇다고 백 퍼센트 기명투표는 아니에요. 저 끝에 보시면 저 이렇게 칸 네 개 보이시죠?
네네네.
여기도.
네.
저기가 뭐냐면 투표소입니다. 그래서 어, 주요 인사 같은 경우에는 기명 투표가 아니라 무기명 투표를 하게 돼요.
아. 아.
네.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안도 사실은 들어가서 했죠. 그때.
네, 그때도 무기명 투표였어요.
예, 무기명으로. 아, 맞아요.
예.
예.